어, 여기는 문경에 있는 월광사에 왔어요.
여기서 꽃필 준비하네.
어, 이게 무슨 꽃이야?
저 꽃이가?
아, 저거 아니야? 아,
꽃필 준비하고 있네.
어, 저기가 없네? 아, 저기 있다, 엄마. 불상.
응?
저기 있네, 여기, 여기.
아, 저기,
아, 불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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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부처님.
어, 나만 바라보는 부처님, 저기네.
<laughs> 어, 이게 포대 화상이만요.
응.
고대화상.
포대 화상.
고대화상님, 응.
여기
아이고, 안녕하셨습니까?
대전에 진해스님 있는 사찰에 내가 이, 이 배부른 부처님 이름이 뭐야?
아, 그래? 어. 이거, 이거는, 이거는?
잠깐만요.
석가모니? 음. 되게 아담하네. 여기 연못도 있어. 어, 여기 봐봐, 아빠. 여기, 여기 가봐. 여기.
음, 여기 연못도 있구나.
아니요, 아니에요. 이것도 있고.
여기 나만 바라보는 부처님 요거야.
아,
어, 여기 사찰, 이렇게. 어, 이거야, 엄마, 이거. 어, 진짜다. 어, 이게, 어, 생생정보에 나왔는데요. 이게 나만 바라보는 부처님에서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움직이고. 오, 진짜 엄마 신기하다. 어, 어, 이렇게 따라서, 어, 어, 진짜. 어, 신기해. 어, 어. 엄마 진짜야. 어, 신기해. 음.
아이고, 그물이다.
아빠, 엄마 여기 서봐봐요. 응. 어, 어, 진짜 신기, 어, 또 신기하긴 하다. 어. 자, 아이고, 우리 아버지 꽃가옷 입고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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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아버지 청년이 됐네, 우리 아버지.
이거 좀 닦아야지, 이거. 뭐,
어, 청년이 됐어요. 어, 어.
네.
아, 자, 음, 음, 음. 와, 여기 봐봐. 어, 신기해요.
어, 이게, 이게 불상이 이상하네.
어.
그러니까 보러 왔지,
쑥
어.
이상한 사람이.
들어갔어. 쑥 들어갔어.
아빠 이렇게 하면은 얼굴이 나를 따라와. 이렇게 방향을 아빠가 이렇게 하면은 이 얼굴.
그렇게 하면 따라와?
어, 이게 봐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거 봐봐. 엄마, 이렇게.
아, 그 보시함이 있구나.
요 보시함이
와서, 이렇게 와서 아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부처님 얼굴을 봐.
이, 이리 이리 쳐다봐요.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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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잖아.
어, 아, 부처님이 이렇게, 이렇게 저 따라오네.
어, 어. 어, 그러니까 나만 바라보는 <laughs> 부처님이야.
어, 어, 글쎄.
그래서, 어, 그래서 신기하다 그런 거야.
또 가, 가.
이렇게 봐봐.
음,
얼굴을 봐봐. 이렇게, 어, 얼굴을 이렇게 보면 여기서
응, 따라오잖아.
어, 진짜, 진짜.
있잖아. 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나를 따라온단 말이지. 이렇게.
이야, 그 신기하다.
어, 그치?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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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짜 신기해. <laughs> 신기해.
이게 이제 음각으로 저기 조각을 해서 그런 거래. 어. 어, 사찰은 이렇게 작은 사찰이에요. 음. 고양이다. 안녕. 고양이 안녕. 예쁘겠네. 음.
여기가 복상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어, 따라와. 오, 신기하다. 있는 것 같은 게 아니라 어, 따라와. 어. 이렇게 따라와. 어, 신기하다. 어. 왜 엄마?
응?
아파?
신발 신는 거.
아니, 아프냐고.
아니? 아이고, 반갑다고.
반갑다고 저 녀석 두 마리나 있어. 헉, 엄마 빨리 가자. 너무 많아. <laughs> 여기는 월광사 주차장이에요. 예, 바로 주차장에서 바로 예, 있어요.